이 땅에 다시 오다의 저자인 오용일입니다. 이북에서 해방 후에 어렵게 삼팔선 넘어왔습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는 국군으로 싸우다가 다시 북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북 출신들은 프로 소환 안 되는데 나는 어렵게 다시 또 이남에 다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책의 제목을 이 땅에 다시 오다로 정한 것입니다. 제가 월남하게 된 동기에 대해서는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삼팔선이 아주 꽉 막혔을 때 그때 이제 월남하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나중에는 할 수 없이 인제의 앞산에서 밤에 능선을 타고 삼팔선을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한에 넘어와서 중학교에 다시 복학, 복학했습니다.
예. 음.
현리전투는 간략히 말한다면 우리 국군 삼군단이 대참패를 한 역사적인 비극입니다. 그 과정이 이렇습니다. 국군 삼군단의 사령부는 하진부에 있고 예하 사단은 인제 앞산에서 전투 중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십육일 밤에 중공군이 내가 올라갈 때 넘어온 능선을 타고 넘어와서 국군 삼군단의 가장 중요한 요지인 온미치 고개를 점령했습니다. 이로 인해 국군 삼군단은 퇴로가 차단되어 포위, 현리에서 포위될 것입니다. 나갈 길이 막혀가지고 산으로 도주하는데, 그러다가 보면 이제 대부분 이제 거기서 중공군에 사로잡혀가지고 일개 군단이 참패한 아주 비극적인 역사의 한 페이지입니다. 현리 전투가 바로 중공군의 제육 차 공세입니다. 중공군의 대공세에 대해서 좀 설명하겠습니다. 중공군은 대공세에서 야간에 몇 개 사단씩 그냥 아군의 후방까지 쭉 그냥 포위합니다. 그것이 중공군의 전술입니다.
일 차 공세는 천구백오십 년 시월 십오일 아군이 압두강까지 올라갔다가 그때 이제 중공군이 처음 나와가지고 참패하고 나온 것이고, 이 차는 평양남도에서 역시 중공군에 포위돼서 많은 장병들이 포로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포로가 된 현리전투는 중공군의 제육 차 공세입니다. 이후에는 휴전회담이 진행되면서 대공세가 없다가 마지막에 제칠 차 공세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기마 동북방에서 중공군 이십 개 사단이 아군 육 개 사단을 참 덮쳐가지고 그때도 많은 군인들이 포로가 되었습니다. 그때 포로된 사람들이 많은데 그건 최근에 알게 됩니다. 우리 역, 예, 역사에 나오는데 그 많은 포로들이 포로소에 거치지 않고 바로 함경북도 여러 탄광에서 종신도로 강제노동을 당했습니다.
예.
그 중에 이제 몇 사람이 최근에 탈북해가지고 그때 그 비극적인 사, 사정을 폭로함으로써 알게 됐습니다.
예. 예.
국군 포로라 하면은 불명예스럽고 내가 포로 생활했던 것도 남들에게 숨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내 동료들은 내가 포로가 되었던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만큼 불명예스러운 것인데 사실은 그게 포로가 뭐 되고 싶어 되겠습니까? 용감한 국군들이 왜 그렇게 많이 포로가 됐겠는가 하는 것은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공의 대공세에서 어쩔 수 없이 포로가 됐은 것입니다. 그래서 중, 그 억울한 불명예를 씻기 위해서 그 억울한 그 누명을 벗기 위해서 이 책을 씀으로써 여태까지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국군의 패전사를 소개한 것입니다.
예.
이, 이, 이러한 사실은 우리 역사에 아직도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국군은 패전에 대해서 수, 숨기고, 숨기고 지냅니다. 그래서 이제는 모든 사실이 공개돼야 하는 사명감 가지고 이 글을 쓴 것입니다.